뚱띠야, 요 우리 요 동생 상필이라는 동생 우리 사무실에 우리 배선 기사로, 아 결선 기사로 와갖고 지금 이제 배선 기사로 근무 중인 우리 유상필 대리라고 한다. 상필이 인사해, 우리 뚱띠 친구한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나중에 어? <laughs> 너 놀러 오면은 상필이 되게 재밌다. 아, 재밌는 동생이야 아주. 어? 유익한 동생이야. 아, 좋아.
한,
어.
한 칠천 원, 한, 놀러 오세요. 아, 놀러 가요.
오랜만에 보자 칠천도 양기형집. 어? 칠천도 오랜만에 왔다 우리 오늘. 그건 한 삼 주 만에 왔나? 나는. 아무튼 너 코로나로 해가지고 집에만 계속 있는 것 같은데. 어? 아무튼 코로나 얼른 빨리 조용해지길 바라고, 어? 너의 건강과 안위를 기원을 한다. 똥띠야. 우리는 그만 칠천도 일 박을 하고 할 테니까 어, 다음에 또 보자, 똥띠야.
화이팅.
뿅!
뿅,
뿅!
뿅.